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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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됐어, 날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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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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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야, 3번 개판이야. 오케이, 2번. 오케이. 여기서 그냥 떨어지는 거 다 죽이면 되겠는데, 형님? 여기 쩌끄덕거리니까 조심하고. 깃발 안에 싸울 필요 없어, 형님. 거기 형 그냥 안에 들어가도 되겠어. 수호타 지금 난리야. 형 혼자 들어가봐요, 군주. 네, 예. 여기 안에 들어갈게요. 그럼 안에 들어갈게요. 형님, 우리 오른쪽 문으로 들어가자, 오른쪽 문으로. 예, 오른쪽 문으로 들어갈게요, 형님들. 지금 누가 먹을지 몰라, 지금. 수호탑 찍은 거 보니까. 형, 거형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오른쪽 문으로 들어갈게요. 오케이, 들어가. 뚫렸다, 오른쪽 문 뚫렸다, 뚫렸어. 오케이. 거형 들어왔어요? 우리 셋이로 뭉칠게요, 형님. 셋이로, 우리. 수호탑 셋이로 뭉쳐가지고 조금씩 뚫어갈게요, 형님. 거형 셋이로 와봐요. 또 길 열어줄게. 셋이 난쟁이하고 요즘부터. 형님들 셋이로 오세요. 각자 싸우지 말고. 오케이, 셋이로 뚫을게요. 거형 어딨어? 찍어, 선포해, 형님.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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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언제 찍었어? 짱이요, 짱이요, 짱이요. 선포해요, 빨리. <clears throat> 1번, 아니, 2번 대기할게요, 2번. 일단 선포부터, 거우형. 우리 들어가지 말고. 예, 기다리게, 기다리게. 천천히, 천천히. 급할 거 없어. 시간. 예, 짱, 짱. 아니, 아까 어떻게 했어? 됐다, 됐다, 됐다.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했어? 2번으로. 거우형, 2번으로 우리랑 같이 들어가. 거우형 같이 들어가자. 2번으로 오라고. 우리 올라가면서 살짝 뚫을게요. 올라가면서 하나씩 찍으면서 법산 뒤로서. 오케이, 좋아. 오케이, 보인다. 특별히 우리 까면서 들어가야 돼. 들어와.
야, 이러면 형님, 이러면 원진에 도와주는 건데. 원진이 지금 후수하고 있거든. 이거 원제 도와주는 격 돼버렸어. 그러면 안 돼, 형님. 우리가 백해줘야 돼, 그냥. 이번호 날라자, 다시 형. 예, 이번호 다시 날라요. 도와주지 마요. 지금 얘들이 막아놨잖아. 지금 원진이랑 먹게 놔두면 안 돼. 이 새끼 미쳤나, 이거. 오케이. 클램에서 이 새끼들. 가오 먹고 싶으면은 기발 밖에 놀아. 오케이, 좋아. 좋아. 나무에 더킹. 아이고, 야, 거지네. 이거 안 주네, 가오. 오케이. 그리 좋아. 우리가 들어가면 또 싸움 나니까 우리가 안 들어간 게 나아요. 쟤네 보고 뚫으라고, 그냥. 발로 갔다, 발로 갔다. 원진이 동맹이니까 우리 발록만 쳐주죠, 발록만. 우리 발록 정리해야 돼, 형님들. 원진애가 뒤치기 보냈네. 발록 애들이. 카이마크, 카이마크 형님들. 들어와서 카이마크 좀 잘라줘요. 들어와서. 카이마크 잘라야 돼, 빨리. 얘네가 원진의 라인이니까 들어와가지고 발로결, 카이마크 좀 잘라주세요. 네, 지금 하고 있어요. 들어와서 카이마크만, 카이마크만. 그렇지, 그렇지! 이거거든. <laughs> 봐봐. 여기 그냥 공장이야, 킹 공장. 아니요, 다 뚫으면 들어갈게요, 뚫으면 들어갈게요. 아니, 보고 있어요. 내가 보고 있어요. 모니터 하고 있어요. 안 들어가도 돼요. 제가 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안 죽나? 이거 안 죽어? 야! 아, 화력이 부족해, 화력. 여기 좀 더 와봐요, 형님들. 청담동. 그렇지, 그렇지. 우리 파티들. 파티별로 움직여. 그냥 공짜인데, 이거 떨어지면은. 개처럼 뚫었다. 개처럼 뚫었어. 야, 부기, 부기, 부기. 아, 저거 아깝다. 까치락도 일로 와, 형님. 잽, 잽, 잽. 떼찌 형, 일로 와요. 여기가 좋아. 여기 명당이라니까. 청담동 있는데. 잽, 잽, 잽. 일로 좀 와봐. 그렇지. 이 자리야, 이 자리. 이 자. 들어가자! 돌진, 돌진. 뚫었다, 뚫었다, 뚫었어. 우리 뭉쳐요. 머리 마크 보고. 거우형, 마크 한번 바꿔줘. 이거 개새끼 마크 너무 작아, 이거. 안 보여. 좀 바꿔주세요, 거우형.
형 세시로 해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지금 뚫어야 돼. 뚫릴 것도 같네. 개체랑 혼자 들어가자 소용없는데. 발로게 되면 정리하면 돼. 먹었어? 교체했어? 선포, 거우형! 수호탑 찍었어, 수호탑 찍었어, 수호탑 찍었어. 거우형! 수호탑에 먹어서 수호탑 찍어, 수호탑 찍으라고. 우리 기반 밖에서 다 쳐요. 아무나 쳐요. 물방고기반. 물방고기반. 선포에서 들어가! 이번에 빨리 들어가자. 집 빨리 들어가야 돼. 거우형! 거우형 대기했다가 바로 선포 대기해야 돼요. 톡도 들으셔야 돼요. 짱년이 못 막아, 못 막아. 거우형 막하면 바꾸자. 너무 귀여워. 같이 뭉치고 들어와야 돼. 우리가 너무 떨어졌어. 그러면 형님 2번으로 할까요? 2번으로 할게요. 예, 2번으로 해서 올라갈게요. 그러면 다 같이. 너무 따로따로 노니까 화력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거우형 성 교체한다. 거우형 선포 대기해. 성 교체한다고 지금. 선포 대기하세요, 거우형. 지금 여기 오는 거 따먹을게 그냥 지금 많이 오니까. 그렇지. 어차피 성주 바뀔 것 같아 지금. 거우형 또 같이 들어줘야 되는데 방송하면서. 괜찮아요. 일단은 뭐 거의 거우 형이 톡을 들어야 되는데 이거 안 되는데 이러면 같이 움직여야 되는데 거우 형이 지금 공성 경험이 없으니까. 일단 기발밖에 대기할게요. 성주 이제 바뀌거든요. 성주 바뀌니까 들어가면 튕겨요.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가지 말라고 줬잖아.
에, 대기하고 그냥 떨어지는 거 흩어지세요.
야, 아무것도 안 간다. 대기하라고.
야, 다 들어오라고.
거우 형 일단은 지금 선포 대기하세요. 성주 바뀌니까. 성주 지금 바뀐다고 지금 내가 방송 모니터하고 있거든요. 다른 방송. 수호탑에서 싸우니까 성주 바뀐다고 이제 선포 대기하라고. 그 우리가 바로 들어가게 선포하면은.
여기서 선포가 돼?
아니 그니까 선포를 대기하고 밖에서 대기하라고. 대기서 배려해서.
아, 나 배려해서 대기하고 있어.
예, 지금 성주 바뀌어 이제. 그러면 형이 빨리 빨리 할수록 우리가 바로 들어간다고 난쟁이 변신해서. 오케이. 그래 우리가 먹지. 우리 현원들은 그냥 밖에서 이거 떼먹고 있다가 성주 바뀌면 바로 난쟁이 변신해서 바로 뛸 준비하고.
오케이.
<laughs> 아, 원주시 우리열이잖아. 마크가 너무 이게 너무 어두워가지고. 예, 선포대 바로 뛸 준비해야 되면 돼요. 성주 바뀌면 그냥 난쟁이 변신하면 돼요. 거우 형이 바로 선포할 거야.
바로
예. 이번에 선포 못하면 군주, 우리열도 군주 바꿔야 돼.
안 할게. 야, 내가 너 그냥 와, 이쪽으로. 깃발 안으로 다 지금 들어가 있지.
예, 다 대기 중이에요. 형만 믿고 있어, 다. 형만 믿고 있다고, 지금. 아, 저 아깝다. 떨어지는 건 잡아요. 다 떨어지는 건 잡으세요. 아, 저거 안 죽네. 너무 들어가지 마.
걸렸다, 저거.
아유.
야, 이거 왜 안 바뀌냐?
아, 지금 치열합니다.
치열해?
예, 치열해요. 아직 기다려.
알았어.
아, 죄송합니다, 거우 형. 예, 때가 있어요, 형님. <laughs> 예, 때가 있어요, 형님. 예. 거의 한 번 찍으면, 한 번만 찍어도 영광이야.
그러니까.
예, 한 번만 찍어도 돼요.
안 맞다 하는 거고. 아무나 찍어도 상관없어.
지금 치열하. 어, 뛰어, 뛰어, 뛰어! 난쟁이 변신, 난쟁이 변신! 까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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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빨리 뛰어! 뛰어! 오른쪽 문, 오른쪽 문, 우리 오른쪽 문, 우리 오른쪽 문. 뒤에 오는 거 잘라줘. 어, 오른쪽 문. 거영, 거영 빨리 아예 뛰어고 빨리 들어올 준비해. 거영 뚫고 있어. 거영 오른쪽 들어와, 오른쪽으로 들어와. 선포한 거야! 거영 들어와, 맨 앞으로 들어와. 야, 이거. 야. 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좋았어, 좋았어. 형, 일단 배 일단 과정은 좋았어. 과정 좋았어.
알았어.
예, 과정 좋았어요. 우리 이렇게 하는 거예요, 형님. 네, 지금 변수가 있는 거예요, 공성이라는 게.
근데 우리가 너무 소극적이었어.
예, 좋았어요. 과정은 좋았어.
안 돼, 안 돼.
예, 그러니까 배라는 거예요.
야,
2번 와서 막비 정리합시다. 2번 오세요.
쟤네 피하기 훈련 잘한다.
2번 왼쪽 11시 방향 나무, 11시 방향 나무 다 죽이세요. 막피들. 게이드? 킴 먹어, 킴 먹어, 빨리 먹어. 쪽수, 공성은 무조건 쪽수거든요. 근데 운 좋아가지고 마지막에 어쨌든 지금 시간이 뚫어. 가운데 뚫렸다, 가운데 뚫렸다. 거우형 들어왔어? 17분, 17분 남았어. 17분 남았어. 널널해. 들어와, 들어와. 뚫렸어, 뚫렸어. 들어와. 그냥 웨이터 모드야. 빨리 들어와. 개천형 예전에 저기 뭐 청담동에서 웨이터 했었거든. 원래 잘 열어줘, 원래. 손님은 바로 어서 오십시오, 그냥. 들어와, 다 들어왔어. 들어와, 들어와. 가운데. 아니, 거우 형 와야 돼, 거우 형 와야 돼, 거우 형 와야 돼. 혈원이 들어와도 의미가 없어. 거우 형이 와야 돼. 수호탑 앞에 있어? 오케이, 나 지금 수호탑 어디야? 아, 죽었어. 어디야? 아이, 뛰어봐. 아, 낭만파 죽었네. 아이, 낭만파. 아, 부활 받지? 보이는데. 아, 낭만파 죽었네, 거우형. 아, 아쉽다. 아, 미티 왜 이렇게 아프지? 선포, 빨리 선포. 승리, 승리, 승리가 먹었어. 발록이 먹었어, 발록이 먹었어. 발록이 찍었어. 선포 잘한다. 선포 장인이네, 이제. <laughs> 발록이 먹었어. 발록 수성 안 돼. 발록 무조건 뚫려.
와.
지금 2번에서 2번으로 와서 오케이 떼치 빼. 싸우지 말고 3대1로 의미 없어요. 공성에서는.
야,
예, 짱애들이 뒤치기 올 거예요. 예, 발로는 금방 뚫려요. 어차피 형님 마지막 남은 5분이 중요하니까 18분 남았어요.
오케이.
진정한 고수는 지금 담배 하나 피고 밥 먹고 있어. 진짜 진짜 고수는 5분 전 5분부터 딱 그때 시작이야.
야, 얘 인원 왜 이렇게 많냐?
아까식으로 거우 형이 들어가서 운 좋게 찍으면 끝나는 거야. 마지막에 찍으면 끝나는 거야. 마지막에 찍으면. 예. 나무 밑에 숨어가지고 형님들 오는 것들 자르세요. 약간에도 챙기게. 야, 저 불도우 충신 왔네. 충신 파티 좀 넣어줘, 거우 형.
야, 어디 있어?
거우 형. 빨리 넣어. 법사 넣어, 법사 넣어. 형님 백업이 중요하니까.
야, 잠깐만.
나무 밑에서 잘라먹기가 좋아, 이거 지금. 그냥 손님 계속 와, 여기. 맛집이야, 맛집이야, 여기. 손님 계속 온다, 끊임없이. 그렇지, 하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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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츠. 하츠. 아, 저 아깝다. 스턴드라 무조건인데. 지금 들어가서 양 낭비할 필요 없어요. 그냥 깃발 밖에서 나무 밑에 대기했다가 그냥 대기피만 하세요. 패턴 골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를 잘한다. 이거지. 이게 마피라인이지. 유댕이 우리 현안인가? 왜 마크가 없지? 아, 우리 마크 없앴구나. 야, 우리 맞아. 이상한 놈 우리 혈인데 왜 죽여? 이상한 놈 우리 혈이야. 아, 우리 혈인데. 형 마크 내리니까 우리 혈끼리 싸움 나잖아. 마크 올려야 돼, 이거. 우리 혈을 왜 죽여, 그 키를. 거우야. 개판이네, 지금 이거. 마크 없으니까 막 우리끼리 죽여버리네. 아유, 왜 대! 우리 혈이라고, 그거. 아, 마크 올려야 돼. 우리 혈 죽었다니까, 이상한 놈. 퀸 떨궜잖아. 우리끼리 싸우잖아. 이거 진정한 마피지, 이게. 어예, 지금 떨궜어요, 퀸. 이상한 놈. 우리 혈이잖아. 야, 저 빨리 먹어. 왜 안 먹어, 걔야.
이건 뭐야?
야, 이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GT 우리 혈이야? 마크 없어, 형님, 지금. 이러면서 배우는 거야. 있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북이. 아까 죽으신 분은 17반 해가지고 끝나고 또 어떻게 해드릴게요. 그렇지. 나무 밑에, 나무 밑에, 나무 밑에, 나무 밑에, 나무 밑에. 스턴 돌잖아. 아, 이거 같이 쳐주지. 태희 형. 쟤네, 형님, 한시 방향 요정부대 쓸죠? 예, 우리. 위치로 합시다, 위치로. 지네 도와주는 건 모르고. 죽여, 그냥. 오케이. 죽어, 이 새끼야. 가오도 없는 나인 새끼들이, 이거. 아, 거우 형 웃겼다.
안 되네 이거. 3천
까칠한 양념, 그렇지. 좋다. 그렇지, 킹! 좋구요. 떼찌 형 축하드립니다.
아, 그럼 내가 지금 안전하게 갈게.
우리는 절대 죽으면 안 돼요. 또, 야, 퀸 쏟아지는 거 봐라. 야, 우리 형 퀸 잘 먹네. 어떻게 하면 이게 더 나아. 성 먹어봤자 얼마 안 돼.
어? 어떻게? 깃발 안으로 들어가 있어. 웨이팅 해야 돼. 잠깐만요.
우리 열 잘 먹네. 그냥 퀸 비가 내리네. 야, 또 떨어졌어. 야, 잘 먹네. 지금 엄청 먹고 있어. 그냥 쓰레받고 담고 있어, 그냥.
깃발 밑으로 내려와 있어.
야, 대부리캐, 우리열.
어? 뭐야?
함상곤. 야, 깃발 떨어진 거 잘 봐. 이거 거의 두더지 게임이야. 집중해야 돼. 떨어진 거 바로 스턴 걸어.
그 삭제된 건 뭐야?
보이. 7번 가지래. 그렇지. 아, 킨이 없네.
뭐야?
여기 청담동 그 밑에 협상. 불기. 불기. 그렇지. 킹. 돌단 축하드립니다. 3개. 그냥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엄청 먹었어. 제 한 칸 뒤로. 여기 두더지 구멍을 만들어놔.
위에 들어가, 깃발 안으로 들어와 있어.
야, 기발 밖에 있으라는 거지. 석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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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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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봉아. 아, 안 죽네 저거. 샌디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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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샌디에고. 저 무조건 킨이야. 떨어지면 내 걸리거든. 컴퓨터 안 좋은 사람들은 그냥 죽어.
파티 잘 만나면 이거 킨 그냥 먹겠는데, 이거. 나 지금 3개 먹었는데. 3분. 3분 남았다. 소타 맞겠네. 야, 소타 쪽수 없어요, 형. 잘하면 돼. 거우 형 잘하면 돼. 기적 있어, 기적 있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거우 형 빨리 고마 세팅해, 고마 세팅해. 빨리 가운데로 와, 형님. 뚫릴 것 같아, 뚫릴 것 같아. 뚫릴 것 같아. 2분 남았어, 2분 남았어. 드라마 쓰자. 야, 가운데 뚫렸다, 뚫렸어. 거우 형 뚫렸어. 거우 형 뚫렸어. 완전히 그냥 시시코너 그냥. 거우 형 빨리 와. 부활 지정하고. 지금은 주인이야, 지금은 주인이야. 지금은 주인이야, 지금. 1분! 아, 1분! 1분 50초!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들어왔어요. 지금 수호탑 밑에.
형 죽었어요? 거우 형 죽었어요? 못 막아요. 먹을 수 있어. 이거 먹으면 끝이야. 1분, 형 1분이야. 1분이야. 형 1분이야, 1분이야. 먹을 수 있어. 쏘다 뽀개진다, 쏘다 뽀개진다. 쏘다 뽀개진다. 낭만파, 낭만파, 낭만파. YY 눌러. 아, 나 고말 먹는데 안 되네. 아, 끝났어. 와. 소타이 먹었네. 와. 좋아, 좋아. 좀 아쉽지만은 소타이 먹은 게 다행이네.
자, 이거 혈 2답할 거예요, 여러분들. 나가시면 안 돼요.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삐다, 삐다, 저기
혈 나가지 말고 대기.
혈 나가지 말고.
왕관자리 먹었네.
와, 대박이네, 수호탑 진짜 또라이야, 진짜.
좋았어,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와, 야, 진짜.
여러분들 박수를 쳐줘야 됩니다.
수호탑 대박이네 진짜. 두 파티로 성 먹어버리네.
야, 만만아.
어?
솔직히 말해서 존나 멋있지 않냐?
그치, 저건 잘 먹은 거야. 쟤네들 또 끝까지 버틴 게 걔네들 다 공알 눌러버리네. 쟤네가 다 개개인이 세다 보니까 저렇게 수성이 된 거야 마지막에. 아, 마물 6개. 마물 6개 먹었네.
우리 파티가
어? 아이고. 아이고, 성세금 얼마 안 나와. 어? 성세금 많이 안 나옵니다. 근데 대단하네. 야, 역시 왕관열이 어떻게 보면 최고의 시나리오가 아닐까. 어? 나인들은 못 먹고 왕관혈이 단독으로 먹었기 때문에 아마 다음에 수성은 좀 힘들겠지만은 뭐 첫 공성 치고는 나쁘지 않았던 걸로 기억합니다.